안녕하세요. 오현리 토종벌입니다. 오늘 5월의 마지막 날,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종자벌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볼까 해서 저는 영상을 켰습니다. 이 산에는 제가 종자벌을 5개 정도 놔뒀어요. 이 종자벌들이 분봉을 나와서 여기 주변에 있는 통, 여기만 한 20통 정도 있거든요. 그 통들이 분봉을 나와서 있어야 되니까 어쨌든 종자벌이 많아야 들어오는 확률도 좋다. 통을 아무리 잘 해놓고 자리가 아무리 좋다 해도 종자벌이 없으면은 들어오는 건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종자벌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우선 이놈이 작년 겨울 채밀하고 내비둔 종자벌이에요. 이렇게 하나 있고, 이놈은 작년에 안 들었었는데 빈통했는데 이것도 벌써 들어왔어요. 우선 이 자리에서 한 통이 들어왔고, 이놈은 안 들어왔네요. 작년에 꿀을 너무 많이 채밀해 가지고 망신됐습니다. 요거는 안 들어오고, 요 밑으로 벌통들이 쭉 있는데 오늘 이곳에 종자벌 놔둔 이 지역에서 몇 통이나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볼 겸 해서 왔으니까 영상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도 고목들이 많이 넘어져서 다니기가 아주 괴롭네, 괴로워. 길을 내려면은 좀 닦아놔야 되는데, 요 자리도 해마다 들어오던 자리인데 올해는 안 들어오네요. 우선 이쪽에 진로들이 좀 좋지 못하네. 어쨌든 앞에 시야가 좀 트여야지 벌도 들어올 확률도 좋으니까 이런 잡목들은 좀 많이 좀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보면 좀 앞에 좀 뻥 뚫렸죠 이제.
그리고 저는 이곳에 꿀을 두고 벌을 이동을 안 시켜요. 그냥 여기다 두고 그냥 잘 관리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꿀채밀하고 벌통이 망실이 돼도 종자벌들이 많으니까 들어올 확률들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들어왔네요. 우선 두 번째 통에 벌이 들어왔고, 이건 통이 작아서 그런지 잘 들어왔네. 이거는 좀 개상 좀 해주고 가야겠군요. 두 번째 통 두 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놈은 겨울 남벌이에요. 채밀을 하고 내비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진입로가 좋지 못해도 잘 활동을 하는 것이고, 이렇게 종자벌이 많아야 들어올 확률도 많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내 지역에 토종벌이 아무리 많이 산다고 해도 요즘은 토종벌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빈통들을 개수들이 엄청나요. 저희 쪽 지역만 해도 진짜 산마다 빈통 안 깔린 데가 없을 거예요. 거의 전 지역에 다 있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 그 많은 통들을 다 받으려면은 종자벌이 있어야죠. 근데 종자벌은 없고 통만 많다 그러면 꽝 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종자벌도 많아야 들어오는 군도 많다 이거지. 야, 진입로가 안에 다 막혔네 이게. 관리를 제대로 안 했더니 아주 엉망이 됐네요. 엉망이. 지난 가을에 와보고 한 번도 안 왔더니 아주 엉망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놈도 종자벌입니다. 이것도 작년에 채밀하고 놔둔 통이라 벌써 분봉이 나간 통들은 군수가 많이 적네. 이렇게 이것도 종자벌이고요. 이제 이 밑으로 통들이 있는데 어쨌는지 보자고요. 아이고야. 야. 네. 여기도 분봉 나온 통이라 확실히 군수가 많네요. 여기도. 예, 많은 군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좀 계산 좀 해주고 올라가야겠네. 이렇게 종자벌들이 많으면 아무래도 벌 들어오는 확률이 좋아지니까 얘는 꽝이고 크게 많은 이득을 보지 않을까요? 어쨌든 종자벌들이 많아야 벌 빈통에 불이 들어올 확률이 많아지는 거니까. <coughs> 이놈들은 <coughs> 아우, 많이 싸납네요. 주변에 왔다고 벌써 힘드네. 요 지역에 제 벌통이 한 30개 정도 있는데, 30개? 30개 될라나? 예, 30개는 안 되겠는데 한 25개 정도 되는데요. 근데 이쪽에서는 해마다 15군 이상은 받아요. 그러니 종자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예. 오늘은 종자벌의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영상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여기 하나 남은 곳에 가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험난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